네, 86강 2부 <clears throat> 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채팅창을 보고 인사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수보리언님 들으셨네요. 감사합니다. 곽충건 회장님 들으셨고요. 강성확님 오셨네요. 완전 먼저 우리 곽 회장님하고 오십시오. 오셔가지고 소주 딱 한 잔만 합시다. <laughs> 그죠? 좀 이상한 사람 이야기도 하고. 예? 예, 자, 다음, 아차산 불곰님 들어오셨네요. 아차산 불곰님 카페에다가 아주 어려운 질문 주셔가지고 제가 답변을 못 드리고 다른 분이 답변을 해드렸으면 하는데 답변이 아직 없어가지고 대단히 죄송합니다. 아이고, 나나나 회장님 감사합니다. 맹자왈님 들어오셨네요. 감사하고요. 이명남님, 치토스님, 에리카님, 윤짐님, 감사합니다. 임장 나가시니까 의외로 괜찮죠? 임장 나가면 그 부동산 특히 사장님들 친절하게 말씀들 잘 해주십니다. 그래서 열심히 움직이시는 수밖에 없어요. 네. 시화호 노랑부리님, 네, 감사합니다. 박황용님 들어오셨네요. 감사하고요. 꿈드림님, 이경식님, 감사합니다. 네, 아리수님 인사 말씀 드렸나요? 한태환님, 네, 감사합니다. 홍대희님, 이강희님, 빠삐용님, 네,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 이제 최선영님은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이 보통 정성이 아닙니다. 이게. 어쨌든 감사합니다. 항님 아까 말씀드렸죠. 이명남님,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아메리카노 커피를 안 먹고요. 아침에 요거트를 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대단히 감사합니다. 리키님, 부부익선님, 알까기 대왕님, 초심가치님, 그다음에 정재용님, 주여사님 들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빠뿅님 감사합니다. 내일은 또 요거트를 2개를 사 먹어야겠네요. 감사합니다. 무지개님, 그다음에 민주지사님 인사드렸나요? 어호님, 매주콩님 들으셨네요. 감사합니다. 플라밍고님이네요. 첫 실시간 참여이십니까? 아, 네. 제가 영광입니다. 그래서 제가 별로 뭐 재미도 없는 내용인데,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플라밍고님. 그 다음에 강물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부선생님 들으셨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신인철님, 박종민님, 리키님은 쉿, 우리만 아는 걸로 뭔 내용입니까? 뭐, 다 지식은 다 공유하고 다 같이 알아야죠. 맞잖아요. 그죠? 자비님 감사합니다. 이정아님, 마마까공님, 오늘 지각하셨네요. 그죠? 박미라님, 네, 감사합니다. 세상님 감사하고요. 자, 이제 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현재, 이건 어제 그저께 낙찰되어 버렸네요. 3억 600만 원 선에서 이게 낙찰이 된 것 같습니다. 보면, 야, 이거 보면 상당히 좀, 4억 2,900만 원인데, 1차 가격이 말이죠. 3억 600만 원 같으면 71% 같으면, 와, 되게 싸게 낙찰됐죠. 그죠? 아, 싼 게 아니에요. 이 물건이 지금 보니까 1차 감정 가격이 4억 2,900 나와 있잖아요. 그죠? 이 평형 아마 33평형 같은데, 여기 이제 최근에 2023년 올해 4월 달에 거래된 건수가 한 두 건인가 세 건 있더라고요. 보니까 3억 3천하고 3억 3천에서 3억 4천5백 선에서 거래가 됐어요. 그러니까 1차 감정가 4억 2,900만 원은요, 3억 3천만 원 기준 하더라도 한 1억 원 높게 평가된 거 아닙니까? 그죠? 이건 왜 그러냐니 가격 시점이 작년 10월 31일이고 하니까, 이게 특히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부동산에 지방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서울 같은 경우는 조금씩 아파트 가격이 이제 되살아난다라는 그런 뉴스가 살살 나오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런 그 일반적인, 극히 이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는 물건은 정말로 정말 일반적인 물건 아닙니까? 이런 일반적인 물건에 입찰 참여하실 적에는요, 나름대로 시세 조사는 정말로 정말로 똑소리나게 하셔야 됩니다. 정말로 정말로 똑소리나게 하셔야 된다는 것 말씀드리면서 밑으로 좀 내려가 보니까 말이죠. 이거는 뭐가, 이분도 역시 마찬가지 임차인이 김모 씨인데 이분이 2억 원인데 임차권 등기 하셨는데, 그죠? 강제경매 신청을 이렇게 하셨네, 그죠? 근데 저는 또 이렇게 봅니다. 봐가지고 임차인이 강제경매 신청했다. 임차권 등기하고. 특히 우리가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 보면 말이죠. 임차인들이 막 20명, 30명 있는 물건에 보면 막 임차권 등기가 뚜두두둑 된 데가 있거든요. 그거는 저 방이 잘 안 빠져. 방이 잘 안 빠진 상태에서 보니까 이 집주인 입장에서는 보증금 못 돌려주니까 임차인이 다른 데 이사 가야 되다 보니까 열받아가지고 임차인이 단독으로 임차권 등기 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또 하나 더 보면 우리가 등기부 등본을 보니까 그 부동산의 이력서가 이력서잖아요. 그거 보니까 이미 뭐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었는데, 이게 말소돼 버렸어. 아, 말소됐으니까 끝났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건 아니라 봅니다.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는데 이게 말소됐다 할지라도, 아, 요거 내 낙찰 받아가지고 임대사업자 등록해가지고 임차인한테 전세 놔야지 한다. 아이고, 이게 방 안 빠지면 어쩔 겁니까? 그래서 우리 이런 거 봐가지고, 아, 이게, 이 건도 그렇게 보여집니다. 임차인이, 아, 이거 부동산 중개업소 매물로 내나가도 말이죠. 그냥 금방 방이 숭숭 빠진다 그러면 굳이 임차권 등기하면서까지 또 강제경매 신청, 또 이 사람 강제경매 신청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집주인 그 나모 씨를 상대로 해가지고, 전세금 반환 청구 소송에 의한 판결문 받아가지고 강제경매 신청해야 되잖아요. 그죠? 예.
이런 번거로움을 감수하고서라도 이 사람들이 경매 신청한다는 건 방에 안 빠지는 거야. 그럼 뭐지? 이렇게 상대적으로. 그런데 이 참에 내 집 마련 차원에 있어서 이런 건 좀 괜찮다고 봅니다. 내 집 마련 차원이다. 그럼 안 나 경매 초보야. 그런데 봐가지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네. 그러면요. 이 건 같은 경우 뭐 저기 매매 금액이 3억 3천에서 3억 4,500 나와 있는데 3억 600만 원 같으면요. 예를 들어가지고 3억 3천만 원의 실제 거래 가격이다. 근데 3억 600에 거래됐다 그러면요. 뭐 괜찮죠. 얼마입니까? 한 2,400만 원 정도 싸게 매입한 그런 결과가 되잖아요. 그죠? 괜찮다니까. 또 평수도 몇 층입니까? 15층이면 괜찮지요. 면적도 보니까 25.7평 같은 경우 살만하잖아요. 그죠? 내 집 마련 차원에 있어서는 이런 건 임차권 등기 막 돼 있어도 상관없어요. 내가 들어가 살겠다는데 뭐. 그죠? 내가 전세 놓는 게 아니고. 그런데 또 나중에 살다가 언젠간 내가 또 나와서 전세 놓는다 하면 또 이 전세가 안 빠질 수도 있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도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시면서요. 지금 뭐 보니까 이 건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게 순위 3번 임차권 등기는 2022년 6월 13일 날 등기됐다고 그래요. 요 날짜를 기준으로 잘 보셔야 됩니다. 2022년 6월 13일이지. 근데 경매가 2022년 10월 17일이니까 경매 기입 등기 이전이잖아요. 그죠? 따라서 이 사람은요, 이분 같은 경우 배당 신청 따로 하셨는데, 그죠? 배당 신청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된다니까. 왜냐면 저기 제가 말씀 안 드렸습니까? 2022년 10월 17일 강제경매요 기입등기 요것이 압류, 요때로 압류 효력이 발생됐다는 거죠. 그 법원에서는 여기까지의 권리관계에 대해서만이 법원에서 신경 쓴다니까. 그 뒤에는 몰라. 그런데 마침 어떻게 임차권 등기는 경매 신청 기입 등기 이전에 떡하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 경매 회장님 또, 니는 우리 편 해가지고 법원에서 이렇게 교통정리를 해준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는 배당 신청을 안 해도 된다. 와 관련된 또 대법원 판례 내용도 뭐 제가 지난 85강에서 소개를 시켜드렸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럼 이번엔 말이죠. 이제 경매 기입 등기일 이후에, 경매 기입 등기 이후에 임차권 등기한 사례를, 경매 기입 등기 이후에 임차권 등기했다면 이거 이런 거 조금 우리가 조심하셔야 돼요. 경매 기입 등기 이후다. 이것도 부산 서부 사건인데 2021타경에, 이거 오늘 뭐 이 사례 소개시켜드리다 보니까 진도 다 나가버리겠네, 그죠? 107054, 107054 해가지고요. 부산광역시 사구 하단동에 나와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아까 하다 보니까 사구 하단동이었는데, 이것도 같은 그건데 봐가지고, 아까 617에 4 해가지고 아람빌리지였는데, 이건 또 101동에 202호네, 그죠? 202호. 101동 202호 나와 있는데, 이것도 보니까 5월 23일 날 낙찰돼 버렸네요. 제가 그 전에 며칠 전에 뽑았는데, 이거 8천만 원에만 낙찰이 된 듯 합니다. 자, 그럼요. 요건 같은 경우 임차권 등기가 보니까, <clears throat> 여기 보시게 되면요.
주택임차권 안 되어 있습니까? 그죠? 근데 임차권 등기된 날짜가 이걸로는 확인 안 된단 말이죠. 확인 안 되면은 등기부등본을 봐야 되는데 이 정보지는 말이죠. 등기부등본이 좀 약해가지고 잠깐만요. 임차권 등기가 나와 있네. 다행스럽게도 2022년 2월 7일에 요 날짜 보셔야 됩니다. 이 날짜가 경매 기입 등기보다 빨라야 된다. 그죠? 2022년 2월 7일자로 해서 임차권 등기했다. 2022년 2월 7일입니다. 근데 경매가 언제입니까? 2021년이잖아요. 그죠? 2022년 2월 7일자로 해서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는데 경매는 언제? 2021년 10월 27일 날. 그죠? 그러면 경매 기입 등기일 이후죠. 그죠? 이후면요, 법원에서는 등기하든지 말든지 법원에서 전혀 신경 안 써요. 그러면 봐가지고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경매 기입 등기일 이후에 임차권 등기했구나. 아, 그럼 두 번째 뭘 봐야 되느냐? 이 사람이 배당 신청을 했는가 안 했는가 그것만 딱 보면 됩니다. 그것도 뭐 법원이 공고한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있잖아요. 그죠? 보니까 이분 같은 배당 신청을 하셨네요. 배당 종기일이 언제입니까? 2022년 1월 17일이잖아요. 그죠? 근데 배당을 언제? 2022년 1월 3일 날 배당 요구했다고요. 그죠? 그럼 굳이 이분 같은 경우는요, 임차권 등기할 필요는 없어. 물론 뭐, 나 홀로 임차권 등기한다 그러면 비용이 한 2, 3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요. 그런데 만약 법무사 등 찾아간다면 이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굳이 뭐 이런 경우 본인이 뭡니까 배당 신청까지 하였다 하더라 하게 되면요, 뭐 굳이 임차권 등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또 하나, 아, 이분 또 강제경매 신청해버렸네요. 그죠? 예. 특히 나아가서 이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 대항력이 있잖아요. 그죠? 여기 보니까 가압류가 이게 하나 말소 기준 권리가 된다고. 소멸 기준이죠. 근데 본인이 본안 소송인 판결문 가지고 이렇듯이 강제경매 신청했습니다. 강제경매 신청한 것은 배당 요구한 것으로 봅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는 이 사람은요, 배당 요구 안 해도 돼요. 이때는. 이때는 배당 요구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임차인이 강제경매, 이래서 강제경매 신청했다 이거지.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임차인이 강제경매 신청했다? 그럼 네가 왜 강제경매 신청했냐? 나의 전세금 8천만 원 받으려고. 맞잖아요. 그죠? 그냥 심심해서 경매 신청하는 임차인은 없을 거 아닙니까? 8천만 원 내가 받으려고 강제경매 신청했다. 알았어. 그럼 뭐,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즉, 임차인이 강제경매 신청한 것은 배당요구 한 것을 본다. 이것은 제 안종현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고요. 대법원의 판결입니다. 판결이 있어요. 대법원 판결이. 판례에 의해서 형성됐기 때문에 따라서 봐가지고 이 사람 배당 요구를 안 해도 당연히 배당 받을 수 있는데 그래도 배당 신청했기 때문에 따라서 낙찰자 입장에서 전혀 부담 없이 그냥 물건 8천만 원, 야, 이거 본인이 낙찰 받은 건지 모르겠네요. 봐가지고 딱 정확하게 8천 끊어버렸잖아요. 그죠? 8천 끊었다. 만약에 본인이 낙찰 받았다 하더라 그러면요, 5월 30일 날이 매각 결정 기일이니까, 그럼 요때까지 해가지고 뭘 한다 하더라? 채권 상계 신청서를 요때까지 제출해야 됩니다. 제출하게 되면은, 제출하면 그때 법원에서는 지금 현재 대금 지급 기한이잖아요. 그죠? 그게 아니고 대금 지급 기일과 배당 기일을 같은 날짜 딱 잡아줍니다. 같은 날짜 잡아주는데, 만약에 본인이 낙찰 받았는데 2023년 5월 30일까지 채권 계산, 배당, 채권 상계 신청, 저도 헛갈립니다. 채권 상계 신청을 안 했다면 그때는요, 말 그대로 대금 납부해 해서 대금 지급 기한 잡히고, 그다음에 대금 납부하면은 이분 같은 8천만 원 납부를 다 해야 된다, 그죠? 그래서 본인이 경매 신청, 본인이 낙찰받았다 그러면요, 굳이 내가 돈 내고 다시 돈을 배당받는 것보다는 매각 허부 기일까지 어쨌든 채권 상계 신청서를 제출해버리면은 법원에서는 대금 지급 기일하고 배당 기일을 한 날짜에 딱 잡아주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좋나 이게죠. 그죠? 그렇게 보시면서 이건 지금 오늘이 5월 26일이나 말이죠. 5월 26일인데 이분이 혹시 채권 상계 신청서를 제출했는지 볼까요? 만약에 임차인이라면 5월 26일 해가지고 있나 모르겠다. 아직 안 나와 있네요. 아, 나와 있네. 5월 23일 날, 그죠? 이분이 낙찰을 받으면서 채권자 서모시 해가지고 채권 상계 신청서, 이것도 차액 지급 신고인데, 자기가 전세금 8천만 원이잖아요. 그죠? 8천만 원인데 8천만 원 낙찰 받아버렸네? 그럼 여기서 봐가지고 경매 비용 한 300만 원 빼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7,700이잖아요. 그죠? 이분 같은 7,700 다 받아도 자기 전세금 8천만 원이니까 300만 원 못 받잖아요. 그죠? 따라서 이분 같은 경우 이런 땡겨 한 푼도 뭡니까? 법원에다 대금 납부 안 하고 단지 등기 할증이라는 취등록세 세금은 내야겠죠. 그죠? 세금조차도 안 된다 그러면 뭐 대단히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1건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이제 낙찰받았기 때문에, 예. 근데 좀 이런 말씀 드려보고 싶습니다. 뭐냐면요. 뭐, 내 집 마련, 요즘 같은 시절에는 내 집 마련 차원에서 경매 물건을 바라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우리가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 경매 물건 바라보게 되면요, 한 푼이라도 싸게 입찰 들어가려고 그런다고. 그죠? 그런데 내 집 마련 차원에서 경매 물건 바라본다면요, 나는 어차피 낙찰받게 되면 내가 그 집에 들어가서 산다 이게지. 그럼 바깥에 조금만 뭐 한두 푼 정도 좀 더 높게 쓰더라도 큰 문제는 없다. 내가 들어가서 살아가 살면서 한 10년 있다 보면 이게 갑자기 말이지 1억짜리가 2억이 될 수도 있고 3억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 집 마련을 목적으로 하신 분들이다 그러면요, 이 경매 물건 중에서도 뭐다 봐가지고 물건을 고를 수가 있어요. 어떻게? 아파트면 아파트 고를 수 있다. 위치 다 내가 다 고를 수 있다고. 뭐 청약 뭐 통장인지 그거 해가지고 어느 세월에 신규 아파트 분양받겠습니까? 아, 그거는 저는 요원하다고. 저는 제 애들 둘이 있는데 둘 다 전부 다 청약 통장 있었던 거 다 그냥 깨버렸습니다. 깨고.
깨가지고 돈 찾아가지고 삼겹살에 소주 먹어버렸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고. 근데 그렇다면 경매 절차를 통해 가지고 보니까 특히 또 뭐, 아, 나 경매에서 하면 명도해가지고, 아, 뭐래, 아, 대항력 있는 임차인 그 물건만 고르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랑 뭐 어차피 얘는 지 전세금 이래나 저래나 둘러치는 매수나 다 받아간다고. 다 받아가기 때문에 낙찰자한테, 그런 사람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죠? 일단 그렇게 가닥을 잡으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기입등기 이후인데 이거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건 김천 지원 사건입니다. 2022 타경에 11,493호 경상북도 구미시 도량동에 소재하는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인데 이런 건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이것도 우리 심심한데 한번 우리 다시 확인해 볼까요? 제가 이게 지금 제가 일부러 뭐 시간 메꾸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구미시 도량동에 866에서 여기 201동 306호인데, 이거는 이제 건축업자들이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분양을 했는지 한번 보자 이거죠. 경상북도죠, 그죠? 경상북도 어디가 분노 경북 나와 있네요. 경상북도 구미시 도량동 어디가 쓰여 여기 있네요. 도량동에 이 866번지에서 검색 눌러보면요 딱 나와요. 검색하면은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아, 또 어중에 뜸들인다, 그죠? 아, 이제 나왔네요. 그래서 건축물 정보 보자 이거죠. 건축물 정보 보면은 이렇게 쭉 다 나와 있잖아요. 보면 이 본건이 보니까, 아, 잠깐만, 이게 몇 동인가요? 잠깐만, 이게 201동이네. 201동. 201동이네. 이게 동으로 나와 있네. 201동. 여기 보시게 되면요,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201동 같은 경우는 보니까 공동주택, 도시형 생활주택, 단지형 연립주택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네요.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건 큰 문제는 없지 않느냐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어쨌든 어떤 그 공법상의 어떤 큰 문제는 없지 않느냐, 일단 그렇게 보시고, 또 이제 건축물 대장도 이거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예, 건축물 대장도 보니까 위반 건축물로 이렇게 표시된 거는 없잖아요, 그죠? 그 밑으로도 보니까 전혀 없습니다. 깔끔해요. 우리 이런 물건 많다니까 굳이 뭐, 건생 뭐 제2종 근린생활시설 해가지고 말이야, 사무소, 한의원. 근데 안에 보니까 주거용으로 개조해 쓰고 있는 거, 야, 되게 싸다. 그 덥석물을 뿌리면 이빨 왕창 빠져버립니다. 진짜라니까요.
제 말씀 못 믿으시는 분들은요, 한번 그런 물건 투자해서 한번 쓴맛을 한번 <laughs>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하시면 안 되고. 이건 또 낙찰 내뻔 5월 23일 날 이제 8,900만 원 선에서 되게 싸게 낙찰됐다, 그죠? 1억 4천짜리가 8,900 같으면 64% 선에서, 64% 선에서 이제 낙찰이 됐는데, 이건 좀 매매 금액이 많이 떨어졌나 모르겠네요. 일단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보면요, 이렇게 있잖아요. 임차인이 있는데, 임차인 이분이 전세 보증금이 얼마입니까? 1억 2천만 원이잖아요. 그죠? 1억 2천만 원에 이분이 임차권 등기를 하신 것 같아요. 임차권 등기를 한 상태에서 이번에는 보니까, 이 양반은 어지간히 야무진 양반이네. 임차권 등기도 하고, 이모씨가 전세권 등기도 하고, 하따야. 이모씨가 전세권에서도 임의경매 신청하고, 아이고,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어디 내놔도 뭐, 자기 이런 등기를 한 푼 손해 볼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일단 전세권자가, 이 경매 신청했더니 이게 전세권 여기 소멸 기준 권력이 되거든요. 전세권 주고요. 근데 보니까 이게 전세권이 2018년 12월 10일인데, 어쨌든 이번 같은 경우는 2018년 11월 6일 날이잖아요. 그죠? 그럼 어쨌든 보니까 전세권자는 이 2020년 2월 12일자 가압류보다도 먼저 일단 전입신고되어 있으니까 대항력이 있어요. 맞다니까. 대항력이 있다니까요. 따라서 1억 2천만 원인데 만약에 경매 결과 이건 얼마에 낙찰됐죠? 자, 위로 잠깐 올라가 볼게요. 아, 8,900. 이렇게 막 고민하면서 막 이게 입찰가 쓸 이게 없다니. 본인이 낙찰받아서 몰라도요. 어쨌든 이게 전세 금액 1억 2천만 원이잖아요. 그죠? 전세권이 경매 신청했죠. 그죠? 전세권 주고요. 근데 전입신고하고 임차권 등기 했잖아요. 그죠? 임차권은 안 주고요. 그러면 8,975만 5,400원. 이분은 보니까 제3자 같은, 3자 같긴 한데, 일단 보니까, 1억 2천만 원에서 뭐 예를 들어 경매 비용 뭐, 270만 원에서 순수하게 8,700만 원 정도를 이분이 배당 받아간다면 전세권에서 배당 받아가요. 전세권에서 배당 받아가면 얼마입니까? 그러면 9천 잡고 3,300만 원은 미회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 두 개 합쳐야 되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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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억 2천 돼버린다. 그죠? 3,300만 원에 낙찰자가 이걸 인수를 해야 되는데, 예. 그럼 8,900에다가 9천만 원 잡고 3천만 원, 3,300 인수한다고 하면 얼마입니까? 1억 2,300만 원. 물론 이것도 보니까 1억 4천만 원, 이게 정당한 시세라면은 이 금액에 낙찰 받더라도 이게 크게 뭐 억울하진 않는데, 만약에 이것도 보니까 가격 시점 보십시오. 가격 시점 자체가 보니까 2022년 5월 16일이잖아요. 이거 참 여러분들 조심해서 잘 하셔야 될 거예요. 낙찰 받는 게 저는 제 생각인데요. 낙찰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우리는 근데 경매 공부를 하시고 또 경매 법정을 몇 번 왔다 갔다 하시다 보면 자꾸 떨어지거든요. 떨어지면 막 내가 급한 거야, 내가. 어? 그거 그때 조심하셔야 된다니까요. 내가 급하다 보니까 막 가서 막 써버리다 보면 낙찰 받거든요. 받고 나서 보니까 엄마 나, 엄마 나, 엄마 나는 어디서 찾아야 됩니까? 노래방 찾아야지. 맞잖아요, 그죠? 예. 이게 절대 이게 서둘러서는 저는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지극히 안종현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어떤 보셔가지고 가격 시점이 지금으로부터 근 1년 전이잖아요. 5월 16일에 1년 전에 1억 4천만 원 했는데 특히 이쪽 지역 있잖아요. 구미 같은 경우는 보니까 부동산에 대한 가격 자체가 상당히 이 좀 경기가 분위기 자체가 안 좋은 모양이더라고. 구미에도 아는 지인이 한 분 계시는데 김천지원 관내 물건에 대해서 입찰에 참여했을 적에는 김천지원 관내에 계신 그 소유자분들한테 대단히 죄송합니다만은 구미 계신 그분은 그렇게 실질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특히 지방 같은 경우는 또 어떻든 봐가지고 이제 소극적으로 이게 좀 생각을 좀 하셔야 되지 않겠느냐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어쨌든 이거는 잠깐만요. 이거를 지금 제가 누가 낙찰 받았는가 한번 볼까요? 잠깐만, 이게 도시형 생활주택가 낙찰자 이름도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제가 두인경매를 한번 볼까요? 두인경매 가지고 2022 타경에 2022 타경에 11493 이모 씨라는 분 낙찰 받으셨거든요. 이게 임차인 이름하고 <clears throat> 낙찰자 이름하고 틀리죠, 그죠? 근데 이분은 어쨌든 3,300만 추가적으로 끌어안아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과연 이게 1억 4천만 원이 그것도 다세대 주택이잖아요. 아파트도 아니고, 어? 다세대 주택이다 보니까 과연 이게 1억 감정가 1억 4천만 원이 정당한 현재 매매 가격인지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입찰 참여하시기 전에 상당히 상당히 좀 고심을 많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제가 경매 신청에 의한 기입등기 이전 이후에 임차권 등기한 경우, 특히 이제 경매 신청에 의한 기입등기 이전에 임차권 등기했다고 뭐 그런 경우는요, 그 임차인은 배당 요구 안 해도 당연히 배당 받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한시름 놔도 됩니다. 그런데 경매 신청에 의한 기입등기 이후에 임차권 등기했다 이랬을 때 그 임차인이 어떠한 액션을 취했는지 우리가 팍 째려봐야 됩니다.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어쨌든 그 사람은 권리신고 및 배당요구 신청서를 제출해야 돼요. 그런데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어떤 액션을 취했는데 뭐 권리신고서만 달랑 제출하는 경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요, 배당요구 종기일 이후에 권리신고 및 배당요구 신청서를 제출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참 이게 저도 아이러니한 것이 그런 건 법원에서 받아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배당요구 종기일 끝났잖아요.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가서 누가 덜렁 해가지고 권리신고 및 배당요구 신청서 제출하면요, 그냥 받아줘요. 받아줘. 그럼 그게 대한 뭐다? 그 임차인이 배당 절차에 참여할 수 있는지 참여할 수 없는지에 대한 어떤 판단의 몫은 누구한테 돌린다더라? 경매인들한테 돌려버린다. 근데 그 경매인이 머리가 텅텅 비어버렸어. 그럼 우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인데 이야, 배당 요구 했구나. 그럼 배당 받아가겠지 해가지고 안 물었다면 완전히 뭐 이빨 몽창 빠져버리지 뭐. 맞잖아요, 그죠? 일단 그렇게 해서 보시면서요. 자, 그러면 또 이제 요거는 뭐 경매 기입등기 이전에 또 이후에 임차권 등기한 그 경매 사례에 대해서 제가 또 말씀드릴 거예요. 요거 지금 민법, 이걸 제가 오늘 말씀드린다는 것인데 또 다시 이게 좀, 예, 좀 그렇네요. 봐가지고. 요건 말이죠. 제가 또, 찬상가 안 됩니까? 5월 29일 날이 <coughs> 내일이 부처님 오신 날이죠. 그죠? 그래서 아마 5월 29일이 대체 공휴일인데도 불구하고 저희는 그 29일 날 방송 진행합니다. 예. 우리 어쨌든 이게 달력에는 빨간 날로 표시 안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5월 29일 날 해가지고요. 민법 621조에 의한 임차권 등기, 예, 그 사례 내용과 또 그와 관련된 사례, 또 등기 형식에 대해서 조곤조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송 시청하시느라고요. 대단히 수고하셨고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